네, 안녕하세요. 로고스에서 잠신고 통합사회 수업 맡은 강사 최성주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잠신고 내신 통합사회 시험 대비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 부분 말씀을 드릴 건데 간략하게 제 소개 먼저 드리고 갈게요. 네, 저는 지금 현재 대성마이맥에서 통합사회 인강 수업하고 학원에도 출강을 하고 있는 사람 강사고요. 그다음에 통합사회라는 과목의 특징부터 대비 방법까지 쭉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통합사회는 어떤 과목이냐 하면 여러 가지의 원사탐 과목들이 다 섞여 있는 과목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 개가 다 들어가 있어서 이름 자체도 통합사회라고 부르는 거고, 자, 우리 그럼 원사탐이 뭐냐라고 이제 궁금증을 가지실 텐데, 우리 고3 친구들은 수능을 볼 때 과탐이든 사탐이든 자기가 원하는 과목을 선택을 해서 시험을 보게 됩니다. 그 선택할 수 있는 과목들이 원사탐 과목인 거고, 예를 들어서 일반 사회 안에는 사회문화라든지 정치와 법, 경제 이런 과목들이 있고요. 지리 계열로는 세계지리, 한국지리 이런 과목들이 있고, 윤리 계열로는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 이런 과목들이 있습니다. 근데 통합사회 안에는 그 모든 내용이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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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다 들어가 있는 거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목차를 보시면 통사 1의 3단원이 자연환경과 인간이라는 제목을 달고 있는데 알고 보면 그 내용이 고3 세계지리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통사 2의 3단원은 시장경제와 지속가능 발전이라는 제목으로 나와 있는데 알고 보면 그 내용도 고3 경제에 해당하는 내용들이 싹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 다 섞인 과목이구나. 원사탐 내용들이 알고 보면 들어가 있구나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가서 그럼 이제 우리 요번 1학년 친구들부터 2022 2개정 교육과정이라고 하는데 어떤 변화가 있을까? 그 부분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원래 통합사회는 고1 때만 공부하는 과목이었는데 요번 1학년 친구들부터는 두 번 총 만나게 되죠. 첫 번째는 1학년 때 내신 과목으로 통사를 한번 만나고 그 2년 뒤에 고3에 올라가서 수능 필수 과목으로서 또 수능을 치르기 위해서 한 번 더 공부를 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두 번 만나게 되는 과목인 거고, 넘어가서요. 어떤 변화가 있냐? 교과서상의 변화도 있어요. 자, 교과서가 원래는 한 권이었는데 우리 친구들부터는 통사 1, 통사 2 해가지고 총 2개 권의 교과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통사 1을 1학기 때, 통사 2를 2학기 때 아마 이제 거의 모든 학교들에서 시험을 치르게 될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총 9개의 단원이 있었는데 이제는 통사 1에 5개, 통사 2에 5개 해가지고 총 10개의 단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수 있죠.
단원의 개수가 바뀌었는데 내용이 많아졌나? 혹은 내용이 완전히 바뀌었나? 교과서가 바뀐 것 같은데? 이런 궁금증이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 부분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앞에 있는 게 기존 교과서의 목차고 여기 뒤에 있는 두 개가 요번 바뀐 교과서의 목차입니다. 통사 1 5개, 통사 2 5개가 있는데 잠깐 비교를 해보시면 제목이 옛날 거나 지금 거나 똑같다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내용상의 큰 변화가 없습니다. 물론 약간 심화된 내용이라든지 약간 추가된 내용은 있지만 사실상 내용상의 큰 변화는 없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아이가 완전 생판 처음으로 생겨난 과목을 공부하는 거 아닌가? 우리 아이 뭐 실험쥐 아닌가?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존의 데이터를 그대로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그 정도쯤의 변화고요. 넘어가서 이제 등급도 바뀌게 됐죠. 원래는 9등급제였는데 요번 1학년들부터는 대신 5등급제로 이제 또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그러면 또 여기서 뭐야, 5등급제가 되니까 나도 1등급에 쉽게 들어갈 수 있겠네? 나도 2등급에 쉽게 들어갈 수 있겠네? 아싸, 좋다. 이렇게만 너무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겠죠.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우리 아이들이 이제 보통은 다 내신을 잘 관리해서 수시로 대학을 가려고 아마 할 거예요. 누가 처음부터 이제 정시 파이터가 되고 싶지 않으니까, 그죠? 내신 시험을 잘 받아야 되고, 아무래도 이제 내신에서는 아무래도 시험 성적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잘 받아놔야 되는데 이런 문제가 있어요. 대학들에서 나중에 이제 애들이 받은 등급을 보고 애가 뭐 공부를 잘했네 못했네 이런 걸 판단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기존의 1등급, 기존의 2등급을 받는 친구들은 뭐 이 정도면 잘하네 라는 인식을 대학교에서 이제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내신 등급제가 바뀌게 되면 우리 아이 성적표에 2등급이라고 떠 있어요. 그러면은 대학에서 얘 2등급이야? 그러면 잘 못하네? 이런 생각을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2등급의 범위가 너무 넓어졌기 때문에 옛날만큼 평가를 높이 해주지가 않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같은 2등급이라는 숫자가 적혀 있어도 평가 절하 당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우리 아이는 내신 수시로 대학을 잘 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오히려 1등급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필수, 1등급은 필수구나 이렇게 조금 바뀌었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제 학점제의 변화도 있죠. 자, 지금까지는 단위수라고 표현되던 것들이 우리 아이들부터는 학점이라고 표현이 바뀝니다. 근데 학생 입장인 우리가 기억해야 되고 갈 포인트는 똑같아요. 명칭만 바뀌었을 뿐. 자, 뭐가 똑같냐 하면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누구나 내신을 잘 관리해서 수시로 대학을 가고 싶어 합니다. 그러려면 등급을 잘 관리해놔야 되는데 우리 아이들은 과목마다 시험을 치르고 나중에 이 과목들의 등급을 다시 합산해서 나의 내신 총 등급, 1학년 1학기 총 등급, 1학년 2학기 총 등급이라는 걸 산출하게 돼요. 근데 이렇게 학점이 같은 과목들끼리는 내신 총 등급을 산출할 때 반영 비율도 똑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에 국어, 수학, 영어 888, 통사도 8이에요. 즉 사회가 국영수나 반영 비율이 똑같아졌다라는 소리입니다. 고등학교 때부터는. 그러니까 중학교 때까지는 우리가 국영수 중요하지, 열심히 학원 다녀야지, 사회는 뭐 아유 그냥 벼락치기 하는 과목이지, 이렇게 인식을 했었을 텐데 이제는 고1 때는 정말 대학을 가기 위해서 얘도 무시해서는 안 되는, 벼락치기로 빨리 끝내버리려고 하면 좀 위험한 그런 과목이 된 겁니다. 수치상으로 중요도가 같아졌어요. 자, 그래서 또 넘어가 보면 그럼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고 학교 현장에서는 어떻게 수업이 이루어질까? 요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모든 학교들에서 잠신고도 당연히 마찬가지고 통합사회는 여러 명의 선생님들이 팀티칭으로 팀을 이루어서 수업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통사가 뭐 일주일에 3번이 들었다라고 하면 하루는 A 선생님이, 하루는 B 선생님이, 하루는 뭐 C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나눠서 들어오시는 거예요. 근데 왜 팀티칭을 하냐 하면 통합사회 과목 자체의 특성 때문에 그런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통합사회 안에는 일반사회, 즉 경제, 법 뭐 이런 내용도 들어가 있고요. 지리 내용도 들어가 있고요. 윤리 내용도 들어가 있고 여러 개가 섞여 있어요. 근데 학교 선생님들은 나는 지리교육과 나왔어. 나는 일반사회교육 전공했어. 나는 윤리교육 전공했어. 이렇게 전공한 과목이 다 다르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2나 고3 수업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리 전공한 지리쌤이면 고2, 고3 수업에서는 세계지리, 한국지리 이것만 수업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1학년은 그게 아니라 통사니까 통사 교과서 안에 지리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이걸 일반사회 교육 전공한 쌤들은 못 가르치시는 거죠. 그래서 결국 각자 전공한 파트를 통합사회 과목 안에서 도맡아서 분담해서 수업을 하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팀티칭이 이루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시험 문제가 확 어려워져요. 공부할 내용도 교과서보다 훨씬 많아지게 됩니다. 자, 선생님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쉬운데 나는 평생 지리만 가르쳤어요. 세계지리, 한국지리 이런 내용만 가르쳤고 이걸로 이제 충분히 애들 변별을 할 수 있었는데 고1 들어가 보니까 나는 통합사회 교과서 안에 지리 내용만 수업을 하기로 했어요. 근데 그 내용이 너무 적고, 왜냐면 다른 과목, 경제 이런 내용도 다 들어가 있으니까 내가 가르칠 수 있는 내용이 교과서 안에는 너무 적고 내용도 너무 쉬운 거죠. 그럼 쌤들 입장에서는 1년을 수업할 내용이 없고요. 애들을 변별하기도 어렵습니다. 너무 쉬우니까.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은 본인이 원래 가르쳤던, 즉 원사탐 3학년에서 가르치던 내용을 그대로 프린트로 만들어서 프린트로 진도를 나가세요. 잠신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애들이 되게 파일이나 프린트를 많이 이제 가지고 오게 되는데, 그럼 우리 아이들은 어떤 시험 문제를 맞닥뜨리게 되냐? 그죠? 그 유인물에 있는 내용을 시험 문제로 풀게 되죠. 근데 그 유인물에 있는 내용이 뭐예요? 교과서, 통사 교과서에는 없는 지역적인 요상한 내용이라든지 대체적으로는 고3 내용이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고3의 문제를 기출, 학교 통사 시험에서 맞닥뜨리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주요 학교 기출인데 여기 보시면 요거는 통합사회 교과서 안에 없는 한국지리 내용이고요. 통합사회 교과서에는 안 나오는 세계지리 내용이고요. 이것도 통합사회 교과서에는 없는 세계지리 내용이고, 요거는 고3에서 출제되는, 수능에서 출제된 경제 문제인데, 이 3학년 내용들, 3학년 문제를 1학년 애들 시험에 내는 거예요. 근데 이게 거의 모든 학교가 그렇고요. 잠신고도 완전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고3 사회문화 수능에서 반드시 출제되는 유형의 문제인데, 요거는 재수생들이나 고3 친구들도 킬러라고 부르는 좀 어려워하는 문제 유형이에요. 근데 요런 걸 학교 시험에서 내고 잠신고도 냅니다. 이거를 제가 조금 이따가 기출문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설명회 준비를 하면서 우리 학교 현장은 요즘 어떤가 하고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정말 가장 먼저 발견한 글을 그대로 캡처해왔습니다. 뭐냐면 이제 어떤 어머니께서 우리 애가 1학기 때는 뭐 통합사회 제법 제법 괜찮게 봤대요. 근데 2학기 중간고사 갔다가 생전 받아보지도 못한 점수를 받았다라고 합니다. 5등급 밑으로 나올 것 같대요. 자, 보니까 애 말로는 문제집 2권을 싹 다 풀고 갔대요. 그리고 문제집 다 맞았대요. 근데 학교 시험 보니까 5등급 밑으로 나올 정도로 많이 틀렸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다른 어머니께서 우리 애도 그렇다. 문제집 2권 반을 잘 풀고 갔는데 64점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자, 이런 일이 왜 벌어질까요? 그죠? 실제로 학교쌤들이 내는 문제는 고1 문제가 아니에요. 고3 문제를 내시는데 시중에 나와 있는 통합사회 문제집을 이렇게 많이 풀어봤자 변별력 있는 문제들, 어려운 유형의 문제들은 하나도 도움이 안 되는 거죠. 다 틀리게 됩니다. 결국은 학교 프린트와 거기에서 나오는 고3 유형의 문제를 싹 열심히 풀고 가야 1등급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잠신고 통사의 특징인데 우선 시험 난이도는 중상 정도 되고요. 난이도가 왜 높냐 하면 잠신고는요. 사실 학교에서 가르치는 내용 자체가 막 너무 어렵거나 그렇지는 않아요. 내용이 정말 이상한 내용이라든지 정말 복잡하고 집약적인 내용은 아닌데 문제 자체가 어렵습니다. 문제 자체가 어렵다라는 말은 수능형 문제를 낸다라는 소리예요. 보시면 수능형 문제, 고난도 문제, 수능 보는 애들도 힘들어하는 문제를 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타임 어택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임 어택 문제라는 건 뭐냐면 내가 아무리 개념을 달달 잘 암기했어도 이 문제 자체에 적용시키는데 혹은 이 문제 자체를 해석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따르는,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문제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문항 자체가 막 우리 신문지에서 스도쿠 풀듯이 문제 자체가 꼬아놓은 문제인 거죠. 문제 자체를 해석하고 풀어야 되는. 요게 실제 잠신고 기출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 바로 작년 문제인데 저는 제가 수업하는 애들한테 이런 문제 싹 다 풀리고 없거든요. 근데 제가 풀린 문제에서 그대로 출제가 됐어요. 뭐냐? 고3 모의고사, 4월 모의고사 때 나왔던 상당히 어려운 경제 계산하는 문제인데 저는 이런 문제를 다 풀려요. 애들한테. 고3의 기출문제 싹 다 풀리고 가는데 이게 사실 고3 애들도 많이 틀린 문제거든요. 근데 이걸 학교쌤이 그대로 내시는 거예요. 그럼 제 수업을 들은 애들은 당연히 맞았죠. 아마 유일하게 맞았을 것 같고, 이것도 통사 교과서에서는 없는 그래프 해석해야 되는 세계지리 유형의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타임 어택 유형의 문제죠. 내용은 쉬우나 시험 문제 자체가 조금 애들이 시간이 걸리게끔 만드는 수수께끼 같은 문제고요. 자, 요것도 대박이에요. 이것도 고3 수능 기출입니다. 이것도 저는 당연히 풀리고, 요것도 바로 작년에 9월 모의고사인지 수능 9월 모의고사다. 9월 모의고사 고3 문제인데 요거를 이제 그대로 내는 모습이 나타나요. 근데 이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수능 보는 애들도 힘들어하는 파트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우리 아이들 혼자서는 대비가 불가능한 거예요. 이런 문제를 푸는 계산법 자체, 접근법 자체, 공식을 알아야지 풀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걸 혼자서 시험 공부하고 간다? 그럼 절대 대비가 불가능하게 됩니다. 고1 문제집에서는 다루지도 않아요. 요게 잠신고의 특징이다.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수업을 할 거냐? 우선 3월 30일 날 3시간씩 수업을 해서 총 4회로 수업을 하게 될 건데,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은 당연히 당연히 다 훑어주고요. 그것과 더불어 포인트를 주는 부분은 학교 자료 대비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학교에서 잠신고만 가르치는 독특한 내용들, 그리고 잠신고 쌤이 가르치시는 고3 내용들을 저도 열심히 연습을 시키고 고난도 문제풀이 위주로 자료를 많이 주고 연습을 해서 보내게 됩니다. 그래야 남들 다 맞추는 거 맞추고 나만 맞출 수 있는 것도 맞출 수 있어요. 작년에 실제로 제 제자들이 잠신고 친구들 중에 전교 1등 계속 받는 애 있었고 1등급 받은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대비시켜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매 수업마다 우리 아이가 정말 제대로 따라오고 있는지, 테스트 점수 몇 점인지, 숙제는 해왔는지, 이해는 했는지 못했는지 이런 거를 매번 문자로 피드백을 드리고, 필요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클리닉을 불러서 더 연습을 시켜요. 그래서 복습 테스트를 잘 못 봤다든지, 이거는 오타요, 미완료라고 나와야 되는데 숙제를 안 해왔다든지 이런 애들은 불러서 다 숙제를 시키고, 혹은 다 잘 해왔지만 더 공부하고 싶은 학생, 더 질문하고 싶은 학생도 클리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 정도면 잠신고는 통사를 어떻게 대비해야 되는지, 특징이 뭔지 조금 이제 알게 되셨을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는 수업에서 만나면 될 것 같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